탱크, 마테크 나왔고요. 전태양 선수.
자, 이거 억지로라도 어거지로라도 막아낸다면?
자, 리페어 싸움!
자, 어, 자, 예, 어,
자, 리페어 싸움! 리페어 싸움! 자, 이시여! 리페어 싸움!
어, 말렸는데요, 이영호가 좀.
예, 지금 다쳤죠?
예. 어, 이영호 좀 말렸어요, 지금.
예,
예, 이거. 네, 이럴 줄 아셨다고요? 예, 그런 상황이 왔습니다. 마지막 대장 대 대장전까지 왔고요. 한시 지역의 이영호 선수가 노란색을 띠고, 그리고 아래쪽에 어, 옥색, 연두색을 띠고 전태양 선수가 있습니다.
설마가, 아, 예, 정말 사람을 잡는, 예, 그런 상황을 전태양 선수가 만들어내야죠.
예, 오, 예,
방금 땄잖아요. 근데
그러니까
예,
얼마 안 남았. 예.
대장전을 삼십이 연승하고 있습니다. 이영호 선수가 강한 선수다, 뭐, 어, 뭐, 최근 페이스가 좋다, 뭐 이런 걸 떠나서. 그런데, 예,
헛다리 짚었죠?
예.
설마가 사람 잡을 수 있거든요.
일단 이분의 일 확률로, 아, 이분의 일 확률을 노리는, 아, 시계의 전진 barrack인데, 아, 지금 한시예요.
어, 어, 아이고야. 악마예요. <laughs> 어떻게?
예. 지금, 아, 확률을 보자면은 전태양 선수는 열한 시 아니면 일곱 시 무적이 있겠지.
일곱 시 제발
예, 이분의 일 확률을 지금 줄여서 생각을 하고 있는 건데, 넓게 보면 삼분의 일 확률, 삼분의 이, 아, 삼분의, 아, 계산이 안, 안 되네요.
신이시여. 네? 하지 마세요 그냥.
<laughs> 또 이 정찰, 이영호 선수 한 번에 봅니다.
자,
한번 <laughs> 공격.
한 번에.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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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역전 그만 내시고요.
예. 예.
자, 한 번에 봤습니다.
예,
예, 이렇게 되면 뭐 안정적으로 본인에서 예, 틀어 막아버리면 되고.
예, 어, 예, 이영호 선수가 잠깐 못 볼 뻔했었는데 또 다시 한번 체크를 하는 그런 모습이었고, 예, 예,
어, 대각쪽으로 또 올라가죠? 열한 시와 일곱 시 그리고 마린이 아마, 아, 자,
참, 예, 안정적으로 본인에서 틀어 막아내면서 결국 또 이 자원 이득을 보면서 시작하는 거죠.
이게, 이게 정말 너무 잘 맞아 떨어진 것 같아요.
예.
예.
예, 게다가, 예?
이게 뭐 진짜 뭐 그냥 이영호 선수가 뭐 무슨 무당도 아니고 점을 치겠습니까?
왜 마린 여기서 와? 예.
뭘 하겠습니까?
<laughs> 예.
그냥 그동안 상대가 보여왔었던 성향 코너에 몰렸을 때 어떤 플레이를 선택하는지 이런 걸 철저하게, 예, 분석을 하고 또 이영호 선수의 아, 알 수 없는, 그러니까 말로 설명할 수 없는 감각을 통해서 잘 버텨내는, 아, 그러니까 위기를 잘 넘기는 그런 모습을 많이 보이는 것 같아요. 전태양 선수가 가난하게 출발했고 마린 압박을 하려고 하, 했는데 하필 또 이제 이영호 선수는 본진 플레이였고요.
예. 그러니까 대장전 삼십이 연승이고요.
예.
꼼꼼하죠.
그리고 이영호 선수가 처음에는 약간은 고민을 했었던 것 같은 느낌을 저는 받았어요. 그러니까 그냥 확장 위주로 할까?
예.
말까? 근데 예.
오, 야.
근데 이영호 선수는 그걸 진짜 기가 막히게 잘 파악하고 예.
이야.
엎어버렸죠.
예, 어, 벙커!
오, 벙커가!
제 완성만 돼, 완성 무조건 돼야 되는데요. 지금 팩토리까지는 전진 팩토리라서.
벙커가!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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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왔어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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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우와.
그러니까 지금, 어, 박성균 선수도 전, 박성균 선수 전진 팩토리까지는 아니었어요.
예. 할 것 같아요.
예.
왜?
이게 또, 이걸, 아, 예.
저기, 아니, 문이 열려 있어, 도대체. 아이, 참.
이게 보통,
야, 이게 도대체.
이게 보통의 선수였다면
예.
계세요, 계세요?
그러니까 예.
이,
<laughs>
예.
이런 상황이 잘 안 나와요.
예. 그리고 예.
그냥 좀, 그냥 모르고 있다가 막 호되게 당하고 이런 장면이 만들어져야 되는 건데,
정찰을 통해서 뭐 두말할 필요 없이 완벽하게 상대 입장을 파악했습니다만 만약에 정찰을 못했다고 하더라도 이영호 선수는 그런 생각을 하지 않았을까 싶어요. 벙커가 왜 여기 있을까? 어.
이게 삼 단계까지 다 파악을 해야 되거든요. 그냥 이 겉모습 봤을 때 벙커 하나만 봤을 때는 이거 그냥 당분간 확장 늦게 주려고 여기도 생각을 할 수 있는데 또 나요!
오, 싹 긁어서 횡으로!
탱크가 먼저 나오니까! 자, 일꾼부터! 자, 일꾼 먼저 잡아줘야 되는데요.
자, 탱크, 마탱크 나왔고요. 전태양 선수도.
자, 이거 억지로라도 어거지로라도 막아낸다면?
자, 리페어 싸움!
자,
저,
리페어 싸움!
어, 자,
리페어 싸움!
오, 예.
수비!
자, 리페어 싸움!
어, 예!
오, 말렸는데요, 이영호가 좀? 예.
자, 에스씨브이 다쳤죠?
어, 이영호 좀 말렸어요, 지금.
예!
예, 이거 무조건 뚫어낸다라는 생각으로 들어갔었는데, 예.
자신감 넘치게, 예.
근데 전태양 선수가 또 벙커 안에 에스씨브이가 들어가 있다가 나왔다가 이러면서 약간의 신경도
네, 네, 맞아요, 맞아요.
예!
썼고요.
그렇죠.
생각보다,
에스씨브이를 먼저 잡아야 되는 게 맞긴 한데, 자, 자, 에스씨브이
예, 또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투탱크니까, 투탱크니까,
컨트롤!
투탱크, 여기 투탱크, 여기 투탱크.
근데 마찬가지 두 탱크라서 함부로, 함부로 갑니다!
에스씨브이 잡아내고, 벌써 에스씨브이 잡아내고, 머리 넣고, 벙커 안으로 머리.
자, 함부로 갑니다! 위험해요!
자,
자, 이거!
어, 예.
자, 한 방!
탱크. 월!
엄청난 손해 봤는데요, 이거?
안 깨졌어요.
예, 좀 많이 봤는,
레이스!
예?
손해 많이 봤는데요, 진짜로?
레이스 그리고 벙커 리페어!
예! 예, 지금 저 이 골리앗도 뽑아야 되는 그런 입장인데 말이죠.
마린이 한 마리란 얘기예요, 한 마리!
예.
예.
아, 예, 이거는, 아, 실수했다라는 생각이 들 것 같습니다.
아, 골리앗도, 예. 탱크 리페어.
예.
벙커 리페어.
아, 너무 오버했네.
어,
왜 그랬지?
벙커 깨졌고요.
예, 이런 생각이 좀 들 것 같아요. 예.
예. 자, 게다가 저 엘, 레이스, 예, 저 마린 소수도 지금, 아, 크나, 예, 꽤나 이 도움이 되고 있는 상황이고, 시즈 모드가 먼저 돼버렸어요.
시즈 모드 먼저. 오. 예. 예. 자, 리페어 해주면서 말이죠. 담장 넘어서, 자, 레이스까지 같이 공, 덮고, 같이 엮고!
자, 오늘 에스씨브이에
자, 이거 탱크!
자, 바짝 붙어야죠, 바짝 붙어야죠.
탱크!
예, 바짝 붙어야죠, 바짝.
바짝!
예. 어, 근데 바로 시즈 모드 풀고, 리페어 붙어있고, 야, 걷어내요, 걷어내요!
Repair! Repair! 오!
자!
예!
상대방이,
예, 이병력 걷어내려고 하는 움직임을!
Repair!
예, 야, 진짜. 아니, 예.
막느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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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느냐!
지금 일꾼 피해가 너무 컸습니다.
한 번 더!
예, 거의, 예.
열심히 다 또! 또 걸고 또!
야, 이영호 선수가 자꾸 이런 플레이를 하는 이유는 다른 것보다도, 예, 어차피, 예, 상대도, 어!
예! 한 번 더, 예!
아, 예, 시즈 풀고요.
자, 에스씨비도 시즈 모드 풀어야, 시즈 풀어.
저 지금 저 에스씨브이 한두 기가 치료를 하는 게 진짜 엄청난 겁니다. 지금.
그렇죠.
그렇죠.
많이 크죠.
자,
지금 에스씨브이가 또 다 죽어요. 아무리 찍어내도
남은 게, 남은 게, 남은 에스씨비 이영호 얼마요?
아,
나 에스씨비, 어, 꽤 있네요. 꽤 있는데.
예, 전태양이 안 밀려요.
시즈 모드입니다.
생각보다 안 밀립니다 지금.
예. 시즈
예.
예, 예, 고민은 많이 했겠죠.
모드입니다.
시즈 모드를 좀 빨리 개발을 해주면서 조금씩 조금씩 끌고 나갈까.
예.
하지만 지금 시기라면은 탱크 먼저 나오니까 원탱크 two 탱크 때 밀겠다였었는데
이야.
예.
망했었던 거죠.
이 전장이 어디?
야, 오늘 에스씨브이가 에스씨브이.
어, 리페어요, 리페어입니다, 리페어. 태양의 제국입니다, 여기.
자, 야, 오늘 진짜 수비 굉장히 잘하는데요, 에스씨브이들이.
예, 집중을 진짜 전태양 선수 엄청나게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예. 하다 보면 어떻게 흐름이 바뀔 수 있다라고 판단을 하고 이러고
예,
한 번 더,
있는 건데,
예.
한 번 더, 이거 안 통하면은,
예,
그러니까 뚫어야 가능성이 있거든.
이거 안 통하면,
근데 뚫어야
뚫어야,
안 뚫리면,
되거든. 뚫어야 되거든요.
뚫어야.
뚫어야.
뚫어야 되거든요.
예, 뚫어야 되는, 뚫어야죠.
뚫어야! 뚫느냐 말이야, 뚫느냐 말이야, 뚫을 듯 말 듯, 뚫을 듯 말 듯, 뚫을 듯 말 듯, 뚫을 듯, 벙커, 벙커.
자, 벙커까지. 뒤쪽 후방.
벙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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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벙커. 예, 두 번째 벙커.
아,
예, 병력도 다 죽고. 예.
아, 제제!
체제.
제제!
야, 전태양이 드디어 해내네요.
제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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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태양이 잡아냅니다!
예.
전태양이 말이죠!
야, 이영호에게 저런 씁쓸한 미소를 안기는 선수가 올 시즌 일곱 번째. 예, 네요, 일곱 번째.
이야,
대장경 삼십이 연승을 끌었어요!
끊겼습니다.
이야.
예. 뭐 영원한 것은 없다고 뭐 그런 얘기를 하지만,
태양 선수가 잘 찔러줬던 거죠.
예, 그리고 이영호 선수가 좀 너무 자신만만했었던 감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예. 예.
예.